자, 이제 2019년 3월 교육청 가형 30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함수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는데 잘 보면서 문제를 풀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첫 번째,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뭐가 되고 있는? 양수가 되고 있는 2차 함수. 여기서 뭐가 결정이 난 거야? 그래프의 모양은 이미 결정이 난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x가 지금 이제 5보다 작은 데서 정의되어 있는 유리함수가 주어져 있어. 유리함수니까 뭐가 제일 중요할 거다. 그래, 얘는 점근선이 제일 중요할 거니까 제일 먼저 첫 번째는 점근선을 찾고 출발합시다. 자, x의 점근선은 분모가 0이 되는 x값이니까 x는 5가 될 거고 y의 점근선은 뒤에는 상수가 되니까 y값은 뭐가 될 거다? 1 되어주는 거 맞죠? 괜찮으니까지. 자, 그런 다음에 문제 조금만 더 볼게. 3보다 작은 실수 t에 대해서 x가 t부터 t 플러스 2까지 움직일 때 이 합성함수의 최소값을 ht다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러면 봐봐. 우리가 최소값 문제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그래프도 그려봐야 될 것 같고 범위도 잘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ht, 얘가 누구라고요? 최소값이야. 이 최소값이 있는데 t값이 지금 이제 1보다 작을 때는 g에다가 뭘 집어넣은 거? t 플러스 2를 집어넣은 요놈이 최소값이 된다는 얘기고요. T가 지금 이제 1부터 3까지 갈 때는 무조건 6이라고 결정이 나 있는 거지. 이 상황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딱 보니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숫자가 있어. 뭐가? t값이 얼마일 때? t값이 딱 1을 기준으로 경계선을 가지고 있는 거 맞지? t가 딱 1일 때 얘가 경계선이 되는구나. 이때 얘가 지금 뭐가 바뀌는 거야? 최소값이 달라지고 있구나. 이렇게 먼저 처리할 수 있습니다. 됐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먼저 첫 번째 할 건, 우리가 지금 먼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나는 어차피 fx의 최소값을 결정시키는 문제라고 생각해도 돼요. 왜? 안쪽에 gx가 들어있고 gx가 변함에 따라서 f의 최소값 달라지니까 f의 그래프도 한번 그려봐야 될 것 같아. 그러면 fx에 대한 그래프는 그냥 아래로 볼록하게 생겨가지고 2차함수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그런데 어디에 좀 집중해야 될까? 당연히 우리는 여기에 있는 유리함수, x가 지금 이제 5보다 작을 때의 유리함수 그래프도 그려나가면서 문제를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지나가서 나는 누구의 그래프? gx의 그래프를 그려볼게. 자, gx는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분의 얘가 지금 이제 뭐가 잡혀 있어? 2가 잡혀 있지. 자, 그런데 이걸 잘 봐야 돼.
우리가 지금 이제 위에 있는 상수값에 따라서 그래프의 위치가 달라지니까 요걸 조금 바꾸면 x-5분의 여기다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2를 올려주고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살펴주면 이때 상수값은 음수가 될 수 있는 거 맞죠? 자, 그러면 요 놈을 가지고 내가 지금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그냥 y축으로 치자. 괜찮죠? 그러면 점근선이 x는 5가 될 거고요. y는 지금 1이 될 거니까 요렇게 슬쩍 그냥 좀 그립시다. 그럼 보세요. 얘가 지금 이제 5가 될 거고 얘가 지금 1이야. 그러면 이쪽 점근선과 이쪽 점근선 안쪽에만 그릴 건데 x가 5보다 작을 때만 그릴 거니까 어디만 그려주면 되겠다. 요 안쪽만 살짝 그려주면 되겠죠. 아, 얘가 지금 이제 x가 5보다 작을 때의 gx 값이구나 라고 판단해주면 되겠습니다. 됐지까지. 자, 근데 봐봐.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x값이 어디서부터? T부터 t 플러스 2까지 움직이는 건데 여기에 있는 유리함수는 어떤 함수야? x가 5보다 작을 때는 요놈은 지금 이제 증가함수가 만들어지는 거 맞죠? 그러면 x가 지금 어디서부터 움직인다고요? x가 t부터 t 플러스 2까지 이렇게 움직인다 치자. 얘가 지금 t가 될 거고 얘가 지금 t 플러스 2가 되어준다 치면 결국에 gt 값이랑 g의 t 플러스 2 값이랑 이렇게 두면 얘가 무조건 커지는 거 맞지? 이것도 판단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상황을 내가 2차 함수에 빗대어 가지고 우리가 딱 경계선 찾아서 t 값이 언제일 때? 1일 때. 그 순간에 얘는 지금 뭐가 바뀌는 거야? 최소값이 달라지고 있으니까 그놈만 잘 살펴나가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끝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맨 끝에 F5를 구하라고 했으니 얘는 결국 뭘 구하라는 말과 똑같다? 식을 찾으면서 문제를 풀어보자는 말과 똑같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한번 볼게. 자, 제일 먼저 첫 번째 y는 얘가 f 안에 지금 이제 gx를 집어넣는 거지. 됐을까지? 근데 지금 보세요. 어차피 gx는 뭐부터 뭐까지 변하는 거야? 그래. 얘는 gt부터 g의 t 플러스 2까지 변하는 거야. 자, 그러면 따로따로 한번 처리하는 것도 괜찮아. 여기 있는 gx, 요 놈을 가지고 내가 지금 이 변화를 살펴보면 어차피 최대치는 정역 중요하니까 이때는 gt부터 이제 gx는 어디까지 갈 거라고요? G의 t 플러스 2까지 움직일 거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봐봐. 얘는 합성이니까 그냥 단순하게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2차 함수를 한번 그려볼게. 자, 2차 함수가 이렇게 쓱 하고 생겼어. 그러면 요 대칭축을 기준으로 뭔가 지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잘 보세요. 만약에 친구들아, 여기 있는 값이 gt가 되고 여기 있는 값이 g의 t 플러스 2가 된다 치자. 요 놈이 gt가 되고요. 요 놈이 g의 t 플러스 2가 되면 우리가 필요한 그래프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이 그래프만 필요한 거 맞지? 이 그래프가 필요하니까 이때는 지금 최소값이 언제일 때야? 요 놈일 때 최소값을 가지는 거 맞죠? 아, 그래서 이때는 지금 딱 문제에서 최소값을 찾아보니 아, 얘는 지금 최소값이 지금 뭐가 될 거다? F의 G의 t 플러스 2가 최소값이 되는구나라고 판단해주면 되겠습니다. 괜찮잖아. 그럼 언제까지 갈 때? 얘가 지금 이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여기가 지금 만약에 GT고 여기가 지금 딱 이전에 꼭지점 전에 G의 t 플러스 2가 온다면 여기가 또 GT가 되고 이 직전에 G의 t 플러스 2가 딱 온다고 치면 무조건 최소값은 G의 t 플러스 2일 때 가지는 거니까 얘가 지금 최소값이 될 수 있는 거 맞지? 괜찮니까지? 그 경계선이 누구야? 1이야. 그럼 잘 봐. 내가 지금 이제 두 번째 지나가서 범위를 또 살짝 한번 옮겨볼까요? 또 보세요. 여기에 또 이차함수 그래프를 그렸고 여기가 지금 딱 대칭축이 될 건데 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잘 보세요. 여기에 누가 있냐면 GT가 있고 여기쯤에 G의 t 플러스 2가 있다 칠까? 얘가 지금 이제 GT야. 얘가 지금 이제 G의 t 플러스 2야. 이때는 무조건 최소값이 언제 결정이 난다? 무조건 얘로 결정이 나잖아. 맞아? 그럼 조금만 더 당겨볼게. 만약에 여기가 GT고 얘를 살짝 포함한다 치더라도 최소값은 무조건 얘가 될 수 있는 거 맞죠? 조금만 더 당겨가지고 딱 여기에 경계선, 얘가 지금 딱 뭐가 되면, 자 보세요. 얘가 GT가 되고 여기가 G의 t 플러스 2가 되는 순간 요놈이 꼭지점 되면서 얘가 최소값으로 계속 결정이 나는 거야. 그래서 6이라고 계속 일정한 값을 가질 수 있는 게 요 범위에 들어올 때가 되는 거죠. 그러면 결정이 났네. 여기에 있는 요 꼭지점 y좌표가 뭐가 될 때다? 6이 될 때다. 이게 결정이 나는 거지. 그 전에는 얘가 무조건 여기에 있는 g의 t 플러스 2일 때가 최소값이야. 언제? 여기 있는 꼭지점 직전까지 올 때가요. 그래서 경계선이 누가 된 거야? 1이 된 거야. 그럼 봐. 여기에 있는 뭘 구해봐야 돼? 꼭지점 x좌표도 구해야 되는데 이때 t값이 뭐가 될 거라고요? 1이 되어주는 거 맞지? T가 1이면 자 이제 정리해서 문제를 보자. 자, 세 번째 지나가서 2차 함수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꼭지점 x좌표가 뭐가 되는 거야? g의 3이 되지. 왜? t값이 1이니까. 그때 y값이 뭐가 되어줄 거다? 얘는 6이 되어줄 거다. 이게 끝이에요. 이제 g3만 구하면 되겠네. 자, 여기서 g3을 구하자.
자, G3을 구하면 3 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니까 1 되면서 2가 나옵니다. 아, 이 값은 2구나. 결국 꼭지점 x좌표가 2일 때 y좌표는 6이 된다. 이렇게 되면서 문제 끝난 거고요. 결국 fx식은 최고차항 계수는 뭔지 모르지만 x-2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6이다. 이렇게 달아주게 되면 fx를 먼저 찾아준 거야. 근데 봐봐. 이제 내가 a값 찾아야 되는데 h-1이 얼마라고요? 7이지. 마이너스 1은 위에 있는 식에다가 집어넣어야 되겠네. 그럼 보세요. 내가 지금 이제 조금만 더 내려놓고 fx 찾았는데, 자, 내가 지금 이제 네 번째 쓰자. 여기다가 네 번째 쓰면 h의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은 결국에 여기 존재하는 범위니까 마이너스 1이면 f에다가 g의 1값 될 거고 이 값이 얼마 나온다? 7이다. 이렇게 나와주는 거죠. T에다가 마이너스 그대로 때려 넣은 거 아니야. 그러면 G1 값을 찾아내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다가 보자. G1 값도 구할게요. 자, G1 값은 여기다가 1 넣으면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2니까 2분의 1이라서 2분의 3이 나와주는 거 맞지? 끝났네. G1 값은 얼마라고요? 2분의 3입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F의 2분의 3이구나. 이렇게 처리되는 거 맞지? fx 찾아놨잖아. 여기다가 2분의 3만 넣으면 되잖아. 그럼 얘는 a에다가 여기다가 2분의 3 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곱하기 4분의 1 될 거고 플러스 6이 바로 7 될 거고요. 여기다가 슬쩍 슬쩍 없애면 1 되면서 a 값이 뭐가 될 거다? 4가 될 거다. 이렇게 되면서 문제가 끝난 거야. 결국 우리가 지금 이제 구해낸 fx, 자, fx는 a 값이 4가 될 거니까 4에다가 x-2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6이 나올 거고요. 우리가 구하고 싶은 정답은 f의 5를 구해내자. 5 넣으면 3이니까 36. 플러스 6이 되면서 정답은 뭐가 되는구나? 42가 되는구나. 이렇게 되면 문제가 끝난 겁니다. 자, 문제가 생각보다 간단한 거야. 자, 우리가 지금 이제 범위를 옮겨나가서 문제 풀면 되는데, 자, 경계선 자체가 t값이 1이야. 여기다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고 내가 옮겨보는 거죠. 여기가 gt가 되고 여기가 g의 t 플러스 2가 되면 이때가 최소값이야. 여기가 gt가 되고 딱 직전, 꼭지 직전까지 오더라도 얘가 최소값이야. 그러다가 갑자기 요 꼭지점을 품게 되면 여기가 gt가 되고 여기가 g의 t 플러스 2가 되면 얘가 무조건 최소값. 이렇게 가더라도 얘가 무조건 최소값. 그러면 언제부터 t가 1이 경계선이니까 여기서 딱 얘가 뭐가 만들어질 때? 경계선이 만들어질 때 t값이 얼마일 때다? 1일 때부터 최소값은 6으로 무조건 고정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여기서 꼭지점 좌표가 만들어지는 거야. t에다가 1 넣으니까 꼭지점 x좌표는 g3이 되고 얘가 2야. 그러면 꼭지점 좌표는 2,6이니까 식을 만들고요. 그 다음 h-1이 7이 나왔으니까 얘를 대입해가지고 문제를 풀게 되면 이 문제도 끝날 거니까 다시 한 번 더 두 개의 함수의 어떤 관계들을 찾아 나가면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노력해주고 꼭 좀 복습하면서 다시 한 번 더 풀어볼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